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천이십 년 십일월 십일 갭상승 예상 종목 분석해 드리겠습니다. 십일월 구일 시간에 상승한 종목을 가지고 분석을 해 드릴게요. 자, 종목을 한번 보겠습니다. 지금 보시면 한 열 종목 정도를 바-, 보고 있는데, 지금 요 종목들 중에서 이제 다 이슈가 있어요. 키다리 스튜디오도 있고 그린케미칼. 그린케미칼은 장 막판에 움직임 나왔던 거죠. 그죠? 그리고 코리아써키트, 그 다음 대성파인텍, 뭐 엔투텍, 어, 레이크 머티리얼까지 해가지고 이슈가 되어 있으니까 요런 거 하나하나 좀 분석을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키다리스튜디오. 자, 키다리 스튜디오는 지금 웹툰 렌진코믹스 운영하는 레진엔터테인먼트를 갖다 인수한다는 뉴스가 떴어요. 예, 키다리 스튜디오가 렌진코믹스 인수한다는 얘기가 나왔는데, 가격은 지금, 가격은 지금 안 나온 것 같아요. 예, 가격은 지금 안 나왔는데 어쨌든 그거 인수를 한다는 뉴스 때문에 지금 올라왔고요. 시간으로 지금 상한가를 갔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키다리스튜디오, 예, 상한가를 갔는데 거래량이 별로 없죠. 그죠? 예, 조금 약하다는 얘기예요. 어쨌든 그 키다리 스튜디오가 렌진코믹스 인수하면서 시너지는 좀 일-, 날 거라고 보는데, 그쵸? 예, 웹진, 키다리 스튜디오가 웹툰 플랫폼 다소 약한데 거기에 이제 컨텐츠를 갖다 부강을 하면서 이슈가 된다고 그래서 키다리 스튜디오 이슈가 나왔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거래량이 별로 없는 종목이었기 때문에 거래량이 실제 그렇게 많지는 않은 것 같아요. 시간으로도. 어쨌든 예, 그 관련돼 있는 이슈가 있었고요. 자, 그린케미칼. 그린케미칼은 혹시 매매를 하신 분들 있을지 모르겠는데, 제가 그린케미칼을 갖다가, 어, 사천칠백사십 원인가요? 매도를 쳤거든요. 매도를 치고 진짜 많이 빠졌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여기서, 여기서부터 해가지고 지금 사천삼백 원까지 빠졌거든요. 사천삼백 원이 맥점까지 빠졌는데 여기까지 계속 빠지더라고요. 그래서 장 막판에 살짝 올려놓고 났는데, 역시나 바이든 관련한 얘기죠. 그쵸? 바이든 그 관련한 종목으로 해서 탄소 제로 공약 수혜주로 해가지고 이산화탄소 감축 유용화 기술 보유를 하고 있다는 뉴스가 뜨면서 올라왔고, 시작을 하면서부터 계속 올라왔습니다. 얘가 뉴스가 뜬 거는 세 시 십일 분에 뉴스가 떴어요. 그쵸? 세 시 십일 분에 뉴스가 떴고, 그 다음에 시간으로, 예, 장중에 밀렸다가 시간으로 올렸어요. 와, 이건 세력들 진짜 대단하네요. 사천구백십오 원이면 내일 또 갭으로 떠서 날아갈 텐데 이렇게 던져놓고 올려버리면 황당하죠. 여러분들이 매매를 안 하시면 모르겠지만은, 예, 매매를 안 하시면 모르겠지만은 이거를 매매를 하시는 분들은 진짜, 예, 곡소리 납니다. 여기서 만약에 중간에 잡았다 그러면은 곡소리 나는 거죠. 어쨌든 요거 마지막에 상당히 움직임이 좋았고 시간외로도 계속 움직임이 나왔는데 내일 한번 기대를 해볼 만한 종목으로 그린케미칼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 내일 한번 지켜보죠. 지금 일봉상으로 봤을 때도 거래량이 없다가 첫 상승이 나왔기 때문에 어, 내일 갭으로 떠서 지금 사천구백십오 원에 떠거든요. 그럼 꽤 세게 올라올겠죠. 그죠? 이슈가 있으니까 바이든 관련한 종목으로 해서 한번 잘 지켜보자고요. 자, 동일철강. 동일철강은 이거 지난번에 여기 상한가 관계 있었거든요. 이게 뉴스가 있었던 게 뭐였냐면은 대선조선 인수를 한다는 것 때문에 그 뉴스가 여기 있었고요. 그것 때문에 지금 엠오유를 에, 그 인수 양해각서 엠오유를 갖다가 체결했다는 소식 때문에 지금 시간으로 올랐습니다. 육천사백 원대, 육천사백사십 원이면 요 정도인데, 지난번에 이 뉴스가 나온 다음에 튀었다가 죽었다가 이것도 뭐 엄청, 아, 한참 뒤에 나왔네요. 그쵸? 여기서 이렇게 살살살 올라오고 있었는데 이 차트를 봐도 이미 알고 있는 사람들은 알고 있었던 것 같아요. 동일철강 같은 경우는 이미 알고 있는 사람은 알고 있었지만, 예, 우리는 모르고 있었다. 일정이 일정 매매라고 보통 얘기를 하는데 어쨌든 시간으로 올라온 종목이고요. 그 다음에 요거랑 같이 봐야 되는 게 화인베스틸. 예. 예, 화인베스틸 역시나 똑같이 움직이죠. 지금 약간 진폭은 틀리지만 화인베스틸도 지금 동일철강이랑 같은 움직임을 보이고 있습니다. 지금 사 점 오 퍼센트, 사 점, 사 퍼센트 정도 올라왔는데 내일 동일철강이 혹시나 세게 움직임이 나오면 후발주로 화인스티, 화인베스틸이죠. 같이 보시기 바랍니다. 움직임 나쁘지 않아요. 예, 요걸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코리아써키트. 어. 자, 코리아써키트 장중에 뭐 특별한 이슈는 아예 없었던 종목인데 유니마이크론 화재로 반도체 기판 수급 비상으로 인한 수혜주. 유니마이크론이 화재가 나왔다나 보네요. 그쵸? 예, 지금 여기에는 지금 나와 있지 않지만은 유니마이크론 화재로 인해 가지고 지금 반도체 기판 수급이 비상에 걸려서 수혜주로 해서 코리아써키트 움직임 나오는데, 어, 지금은 아무도 예상을 못한 상승이죠. 그죠? 아무도 못한, 예상 못한 상승이고, 점진적으로 거래량 터지면서 올라왔고, 최고점까지 찍었다가 지금 빠졌거든요. 만 사천이백 원 찍고 빠졌기 때문에 내일은 조금 한번 지켜보죠. 코리아써키트.
지금 유니마이크론 때문에 화재가 일어나가지고 반도체 기판이 어렵다. 음, 반사익 나오는 종목이죠. 반사익이라고 보통 얘기 나오는데 그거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상신전자. 자, 상신전자도 특별한 이슈는 없었거든요. 거래량도 별로 많지 않고요. 지금 보시면 어, 사천칠십 원에서 시작을 해서 상한가에서 시작해서 무너진 종목이거든요. 전자파 제거 감쇄하는 이엠아이 필터 회사인데 얘네들도 신재생에너지 관련한 걸로 해서 이엠아이 시장과 리액터 시장이 뭐 성장을 할 거라고 얘기를 하는데 실제적으로 뉴스는 없어요. 예, 뉴스는 안 나온 겁니다. 제가 찾아보니까 이런 뉴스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뉴스는 없는데, 어, 얘네도 그러면 바이든 관련한 종목, 그 신재생에너지 관련한 종목으로 해서 성, 상신전자, 예, 보시면 될 것 같은데, 글쎄요, 저희는 잘 매매를 안 하는 종목인데 어쨌든 예, 좀 시간으로 올라왔으니까 내일 또 튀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대성파인텍 condensing 보일러, 그쵸? 대성파인텍 condensing 보일러 오늘도 움직임 좋았어요. 장중에도 움직임 나오는 거 잘 봤거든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어, 예, 열두 시부터 점심시간에 올라서 제가 못 봤구나. 예, 대성파인텍 올라왔고요. 예, condensing 만들어요. 그거예요. 그 다음에 오 퍼센트 상승을 했는데, 어, 얘도 이천육백 원, 이천육백칠십오 원에서, 예, 이천육백팔십오 원. 뭐, 그 정도. 예, 딱 그 정도 떴어요. 그러면 내일 신고치나 잘 봐야겠네요. 그쵸? 예, 지금 여기서 신고 이천칠백오십 원이 돌파를 하게 되면 신고를 치는데 매물도 별로 없어요. 매물도 별로 없기 때문에 제가 생각하기엔 충분히 조금만 힘이 도와진다 그러면 대성 파인텍도 움직임이 나오지 않을까, 예, 그렇게 보고요. 자, 엔투텍은 옛날부터 얘기가 계속 나왔죠. 그죠? 엔투텍, 모더나, 그 모더나 관련한 얘기로 모더나 백신 유통 협의한다는 얘기가 나오고 있어요. 지금요. 엔투텍. 그것 때문에 지금 올라왔다는데 거래량도 꽤 터졌고요. 지금 오늘도 한 십육 퍼센트까지 올라왔고 상까지 갔다가 빠졌는데 왜 난 못 봤지? <laughs> 예, 오늘 엔투텍은 못 본 것 같은데 봤나? 하도 종목을 뭐 움직이는 종목만 보다 보니까 못 본 것 같은데 어쨌든 얘도 뭐 상근처까지 갔다가 예, 후반에 빠졌는데, 어, 그거 다시 올려놓고 예, 내일도 또 상승을 시키려나 보네요. 지금 보면 점진적으로 계속 올라오면서 양봉을 만들면서 십일월 달 이천오백 원에서 지금 사천 원까지 올라왔거든요. 조금 더 갈 것 같죠?
지금 이전에, 이전에 움직인 걸 보면 얘도 이만큼이 움직였던 것도 모더나 때문에 움직임이 나왔던 것 같은데, 예, 상승세 계속 타고 있고요. 거래량도 늘고 있습니다. 아직 음봉이 안 나왔기 때문에 이런 거는 더 보셔도 돼요. 음봉 나올 때까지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 예, 먹을 수 있고요. 자, 오랜만에 이제 대덕전자 우선주. 자, 대덕전자 원우비. 예, 시간외로 지금 오 퍼센트 정도 상승을 했습니다. 어, 거래량 없다가 갑자기 거래량 터진 거 보면 뭔가 뉴스가 있었던 것 같아요. 자, 실제적으로 뉴스가 움직이거나 뭐 우선주는 우리는 안 하죠. 그죠? 지금 거래량이 좀 많이 터지는 거예요. 다른 우선주에 비하면 여기 같은 경우는 뭐 삼백오십만 주 터졌는데 내일 터지나 보시고요. 우선주 같은 경우는 보통 시장이 끝물일 때 우선주들이 많이 올라오거든요. 슬슬 이제 우선주가 또 나오기 시작하나 보네요. 어쨌든 대덕전자 우선주, 예, 대덕전자 원우죠. 예, 특별한 뉴스 없는 상황에서 움직임 나오고 있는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레이크머티리얼. 자, 레이크머티리얼 내일 봐도 될까요? 얘도 바이든 관련한 종목인데, 예, 친환경 에너지에 이조 달러를 투자를 한다는 뉴스가 나왔습니다. 그것 때문에 지금 레이크머티리얼 움직임 나오고 있는데, 음, 상한가는 이천육백오 원이고 이천오백이십오 원까지 갔다가 지금 빠졌거든요. 아, 내일 한번 기대를 좀 해보죠. 예, 요즘 바이든 관련한 종목들 무조건 움직임이 나오는 것들, 친환경 관련한 종목으로 움직임 나오는 것들 대부분 다 바이든 관련한 종목으로 장 끝나면 뉴스가 붙어요. 그게 진짜 뉴스인지는 아닌지는 중요한 게 아니에요. 일단 장중에 수급이 붙는 게 중요하죠. 장중에 수급이 붙는 거를 많은 사람들이 같은 생각을 하고 하든가 아니면 누가 세력에 의해서 누가 올리든가 하든 결과론적으로 상승하는 종목은 여러분들이 들어가시면 되는 겁니다. 물론 자, 상승하는 종목이 떨어질 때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느냐, 그거에 대해서 말이 많은데 제가 그거는 잠깐 설명을 해드릴게요. 자, 여러분들이 이제, 예, 종목이 움직임이 없을 때, 자, 이렇게 움직임이 없습니다. 움직임이 없이 그냥 좀씩 좀씩 거래량이 터지다가 갑자기 이슈가 들어와서 확 터집니다. 자, 여기서 밀리는 경우 있어요. 예, 여기서 이렇게 밀리는 경우 있습니다. 이거는 어쩔 수 없어요. 여기서 손절 잡으셔야 됩니다. 여기서 손절 잡으셔야 돼요. 아시겠죠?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얘가 여기서 이렇게 확 올라오는데, 자, 어디까지 올라오냐? 이렇게 얼음까지, 얼음 근처까지 가서 얼음이 만약에 여긴데 브이아이죠. 브이아이 여긴데 여기서 빠져버리면 어떻게 하느냐? 이럴 때는 챙기시는 게 좋습니다. 보통 요즘 요 얼음 밑에서, 요 얼음 밑에서 이렇게 빠져버리면 그냥 밀려버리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밀, 좀 밑에서 떨어져서 다시 잡는 게 좋고요. 자, 얼음까지 가고 갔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오늘 이런 종목 많았죠.
여기서 시작하는 종목이 있어요. 얼음까지 갔다가 우리가 브이아이라고 그러는 건데 브이아이 갔다가 여기서 이렇게 떨어진 종목들이 있습니다. 이런 거는 일단 무조건 챙기시는 게 좋아요. 요즘 이런 거 복구 안 되더라고요. 그리고 여기서 거래량 크게 터지는 거 있죠. 예, 여기서 그 얼음이 마친 다음에 갭으로 떠가지고 이렇게 빠지는 것들, 이런 것들 조심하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그 요런 것들은 진짜 심하게 빼더라고. 이게 제일, 저 같은 경우도 손해를 제일 많이 보는 경우가 갭으로 떴던 종목이 상승을 기대하는데 걔가 갑자기 밀려버리면 제일 당황스럽고 손해가 많이 보더라고. 그래서 실력이 안 되시는 분들은 오히려 이런 것들은 좀 피하시는 게 좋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지금 최근에 급등을 했다가 급락을 하는 종목들 패턴을 좀 말씀드렸는데 여러분들이 이런 것들 걸리지 않도록 잘 대응을 하세요. 아시겠죠? 자, 마지막으로 화인베스틸 아까 설명드렸죠? 예, 화인베스틸. 화인베스틸은 그 동일철강 관련된 종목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자, 오늘은 예, 이천이십 년 십일월 십일 종목을 좀 말씀드렸는데 역시나 내일도 내일도 바이든 관련한 친환경 관련한 종목들이 전체적으로 움직임이 나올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자, 이천이십 년 십일월 십일 갭상승 예상 종목 분석해드렸습니다. 모두 성투하시고요. 수익들 많이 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마치겠습니다.